모두의 행복을 부처님은 열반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열반이라는 범어의 의역은, 그러니까 이게 음차한 말인데 니르바나의 뜻으로 푼 말은 적멸입니다. 고요하고 다 사라졌다 그런 말이에요. 다 없어져 버렸다 그런 말이 아니고 이 생사가 사라졌다 하는 말입니다. 생사의 고통이 다 사라지고 더 이상 일어나지도 사라지지도 않게 되었다 하는 뜻입니다. 중생이 중생인 것은 이 영원한 행복, 열반으로 가는 길을 모르고 그냥 이 생사 속에서 덧없는 것을 통해서 영원한 행복을 잡으려고 어리석게 애쓰고 허둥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나가는 길은 따라서 이 생사를 벗어나는 길이어야지 생사 속에서 덧없는 행복을 잡으려고 허우적거리는 일이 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영원한 행복, 생사의 괴로움이 다한 그 피안은 어디에 있는가? 저 언덕이라고 하니까 멀리 다른 어떤 세계에 있으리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찾아나가서는 아무리 멀리 가도 아무리 헤매도 결국 거기 이르지 못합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장 가까이에 바로 여기에 있고, 우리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있고, 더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가 이미 그것입니다. 자기 존재를 자각하지 못하고 겨우 몇십 년 살다가 죽어버리는 이 덧없는 몸뚱이를 자기라고 착각해서 그렇지 진짜 자기가 누구인가 무엇인가 찾고 보면 그것이 바로 영원한 행복이고 정말 자기가 이루고자 했던 그 열반의 자리라는 말이에요. 단지 필요한 것은 그걸 깨닫는 것이에요. 반짝 눈 떠서 아, 이것이로구나, 여기 있었구나, 이게 영원한 것이고 이게 나고 죽지 않는 것이고 이게 언제나 편안하고 행복하고 자족한 것이로구나 하고 그냥 돌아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구하여 얻는 것도 아니고 무엇인가를 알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찾아 헤매가지고 마침내 발견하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아, 이것이로구나 하고 단지 자각하는 것 뿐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사실은 이 불교를 배우고 불자가 되고 수행도 하고 우리도 성불을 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길이 멀고 험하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부처님의 뜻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언제나 바로 여기 있고 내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들어서 그렇구나 하고 지식으로 알고 있다고 해도, 그걸 기억하고 있다고 해도 깨닫지 못하면 그 역시 공염불이나 하나의 지식에 불과해요. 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옛날에 <clears throat> 현칙이라고 하는 스님이 있었어요. 하루는 법안 스님 회상에서 감원, 그러니까 이 텃밭에 가서 채소를 가꿔서 그걸 후원해서 요리해서 대중이 먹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지내는데, 그 회상의 스님 법안 스님께서 왜 너는 법을 물으러 오지 않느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칙, 저는 일찍이 청풍 스님 회상에서 얻은 바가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뭘 얻었더냐, 청풍 스님이 무엇을 깨우쳐 주시더냐 하고 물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제가 청풍 스님께, 스님, 이 학인의 본래 자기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학인은 불도를 배우는 사람, 그런 뜻이에요. 진리를 구하는 사람. 이것의 자기가 바로 주인공, 불성이라고 배웠을 테니까. 그런데 그게 무엇인지를 잘 알 수가 없으니까 그게 뭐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청풍 스님께서 병정동자가 와서 불을 구하는구나 하셨어요. 병정동자는 뭐냐면 여기 촛불을 보면 안에 심지랑 이렇게 뭐가 있는 것 같잖아요. 어떤 때는 불이 팔락팔락 춤추기도 하고, 그게 사람 같아 보이고 그 안에 무슨 정령이나 신이 있는 것 같아서 그 신을 동자에 비유해가지고 병정동자라고 했어요. 병정동자가 와서 불을 구하는구나 이 말을 듣고 제가 한소식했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 네가 뭘 깨달았느냐 하고 다시 물으셨어요. 병정동자가 불을 구한다는 것은 불 속에 있는 그것이 불을 구한다는 뜻이니 제가 저를 알려고 한다. 부처가 부처가 되려고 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깨달았다고 했는데 자기 스스로는 그렇게 믿었는데 법안문익 스님이 그 말을 듣고 고개를 저으셨어요. 네가 안 것은 아름아리에 불과하다. 그 말을 듣고 수긍할 수가 없어서 좀 언짢은 마음이 들어서 뿌리치고 나가버렸어요. 나중에 지내다 보니까 정말 자기가 깨달은 것이 아니고 뭔가 항상 미진하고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깊이 참회를 하고 다시 법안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제가 다시 여쭙겠습니다 그랬어요. 물어라 하니까 무엇이 이 학인의 본래 자기입니까? 하고 또 다시 물었어요. 그러자 법안스님께서 병정동자가 와서 불을 구하는구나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이제 정말 깨달아 버렸어요. 깨달음은 그와 같은 것이에요. 말로는 똑같은 말이고 도대체 뭘 그전에는 못 깨달았다는 거고 이제 와서 뭘 깨달았다는 것인가 납득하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여러분도 화두라든지 그런 게 가장 가까운 가르침, 단순하고 분명하지만 알듯하지만 뭔가 잡히지 않는 그런 말씀을 자꾸 되뇌면서 하다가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을 송두리째 뒤바꿔놓고 눈을 뜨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본래 자기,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참 자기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깨닫고 나서 보면 이것은 언제나 옛날부터 무량한 과거 태고적부터 있었던 것이고, 심지어는 이 세계가 다 사라진다고 해도 사라질 것이 아니고 늘 그 자리에, 자리 없는 그곳에 있었던 것이라는 것을 비로소 증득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그때 가서 부처가 부처 되려고 한다. 혹은 물속에 물고기가 물을 찾는다. 소를 타고 소를 찾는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그런 말을 들어도 그게 그냥 아리송하고 알듯 모를 듯하고 뭔가 석연치가 않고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그렇죠. 누구나 다 이 숙제를 안고 있어요. 알듯 알듯하고 내가 이미 그것이라는데 이게 느껴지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 이 가운데서 다시 묻고 골몰하고 그걸 그 자리를, 그 의심이나 탐색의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계속 몸부림치고 애쓰고 간절히 간절히 그렇게 의심을 지어나가다 보면 이제 모든 게 다 뒤집어져서 진리가 송두리째 참 자기가 온전히 드러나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선이에요.